이걸 보고 잘했다고 하십시오. 예쁘다고 감탄하십시오. 머릿결도 막 이렇게 슬슬슬 손가락 잘 내려가고 그러는 거예요. 두피 마사지 할 때 얘를 발라주시더라고요. 신세계. 언니 했는데도 왜 코가 좀 휘어 보여요? 저는 그런 댓글 그냥 눈 감을랍니다. 이야, 진짜 대박인 거예요. 여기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2020년 동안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벌써 1년이 지나갔다니 하는 분들 좋아요 눌러주고 시작합시다. 2020년 동안 저 회사원의 삶의 질을 높여준 사길 잘한 아이템 지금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마스크 시국이지만 감히 이것을 잘 썼다고 얘기하겠습니다. 짜잔! 시스터앤의 무드핏 세럼 틴트! 여러분 요새 입술 잘 안 바르고 다니시죠? 저도 물론 촬영할 때만 딱 화장하고 집에 갈 때는 또 어차피 마스크 써야 되니까 바로 지우고 이러거든요. 그런데 여러분한테 유튜브를 통해서 비춰지는 모습은 화장이 기본적으로 돼 있는 얼굴이잖아요. 최근 몇 개 영상에서 언니 도대체 그 립이 뭐예요? 라는 질문이 쇄도했었습니다. 제가 이 나이가 돼서야 나에게는 물광 피부 안 어울리고 매트 립 안 어울린다. 피부는 뽀송하게 입술은 탱글 반딱하는 게 나한테 좀 어울리는 것 같다 라는 잠정적 결론에 이르러서 오래 써본 여러 가지 탱글 반딱 립 제품 중에서 시스터앤 무드핏 세럼 틴트가 가장 요 탱글 반딱한 광택감도 오래가고 색상 자체도 지속력이 꽤 괜찮았습니다. 시스터앤의 틴트를 알게 된 경위는요, 제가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채널에서 시스터앤 아이라이너 유료 광고 컨텐츠를 찍게 됐어요. 전 제품을 저한테 보내주시고 테스트를 하면서 요 틴트를 써봤는데 야, 진짜 대박인 거예요. 각 브랜드에서 너무 괜찮은 탱글반딱 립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중에서도 저는 요 시스터앤 립이 첫 번째 입술 위에 올라갔을 때 편안함, 두 번째 색상 지속력, 세 번째 반딱임의 지속력, 네 번째 틴트의 걱정거리 뭡니까? 지저분하게 선 생기면서 지워짐, 이런 문제 없이 정말 잘 쓸 수 있었던 틴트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쓴 조합으로는 요 3번 로즈 베이지랑 6번 스모키 베리 요 조합, 겉으로 보기엔 색상 차이가 별로 없어 보이지만은 얘가 좀 누디한 MLBB 같은 핑크 느낌? 요거는 이제 쿨 톤들이 좋아할 만한 살짝 보랏빛 도는 레드 컬러거든요. 요렇게 두 가지 조합으로 쓰거나 2번 누드 브릭을 베이스로 깔고 5번 레드 버튼을 바르거나 혹은 그냥 6번 스모키 베리를 올려버리거나, 텍스처 자체는 K뷰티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만한 정말 괜찮은 제품인 것 같고요. 올해 나왔던 립글로스 중에 진짜 괜찮았던 제품 헤라 립글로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베이스가 립글로스다 보니까 지속력에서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리퀴드 틴트 중에서 대표적으로 여러분도 저도 많이 좋아하는 제품이 롬앤 제품 같은 게 있겠죠. 이런 제품들은 아무래도 발색, 착색을 시키는 층과 그 위에 표면 장력으로 광막을 만드는 층, 이렇게 두 층으로 텍스처가 표현이 되는데 아무래도 이 광막층 되게 얇아서 입술 주름을 쫙 메워주는 그런 느낌은 글로스에 비해서는 좀 아쉬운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물론 글로스 같은 그런 탱글탱글함까지는 아니지만 글로스의 7, 80%까지는 만들어준다. 저는 특히나 촬영할 때 말을 많이 하니까 반딱임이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얘는 진짜 오래갑니다.
사길 잘한 물건 두 번째는 유기괄사입니다. 저의 스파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플라자 호텔에 있는 더벨 스파에 가서 방자유기 관리에 눈을 뜨고 돌아온 <laughs> 영상, 아무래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전에도 붓기 빠지는 마사지 영상을 올리기도 했었지만은 한 단계 더 나아간 김결님이 올리신 괄사 마사지 영상이 있어요. 그걸 보면서 도구를 사용해서 하니까 훨씬 손목이 덜 아프고 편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괄사 마사지의 아름다움에 눈을 뜨게 됐는데 지금까지 꽤 많은 괄사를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로즈쿼츠 괄사, 물소뿔 괄사, 세라믹 괄사, 나무 괄사, 메이콤 페이스 롤러, 유기 괄사.
지금까지 써봤던 괄사에 각각 단점이 있다면 이 로즈 쿼츠 괄사는 표면이 매끈하지가 않습니다. 흠집들이 차차차차차하게 전체적으로 나 있어요. 피부에도 약간 영향을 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잘 안 쓰게 됐고, 요 도자기 괄사, 집에서 흔히 쓰는 밥그릇처럼 뺀질뺀질한 게 아니고 표면이 좀 서걱서걱해요. 특히나 얘로 관리를 하면은 어혈이 엄청 잘 올라옵니다. 나무 괄사는 태국에서 뭐 아로마 제품 사오다가 사은품으로 받은 거거든요. 뭐 지압봉이라든지 뭐 발 관리할 때 적합한 거고, 물소뿔 괄사 요거 아주 잘 썼습니다. 육안으로 봐도 표면이 매끈매끈해서 피부에 상처 나는 느낌도 별로 없었고 가벼운데도 힘이 잘 들어가. 10,000원 주고서는 쿠팡에서 사서 아주 잘 쓰다가 또 하나를 더 살 정도로 너무 잘 썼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마사지는 최강의 압으로 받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잖아요. 뭔가 더 새로운 세계는 없을까 하다가 노땀이라고 유기 식기 만드는 브랜드에서 괄사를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들어서 내더라고요. 이걸로 이렇게 긁어보니까 신세계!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모든 괄사 중에 힘이 최고 잘 들어갑니다. 특히나 좀 장거리 운전할 일이 있을 때 조금 정신이 몽롱해질 것 같은데 할 때 얘를 싹 꺼내가지고 또 이렇게 이렇게 여기 곡면으로 이마 쫙 쫙 쫙 하고 두피 여기를 쫙 쫙 쫙 하면은 우와, 갑자기 건조하던 눈에 눈물이 분비가 되면서 눈도 촉촉해지고 막 머리가 맑아지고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프로 두통러로서 진짜 비 오거나 흐린 날에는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걷는 것조차도 힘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얘로 측두부를 싹싹 조져주면은 그나마 좀 살만해지고, 요건 사실 제가 두 개째 구입한 겁니다. 미국 살던 제 친구가 가족의 행사가 있어가지고 이 시국에 하늘길을 뚫고 한국을 와가지고 2주 자가격리를 마치고 저랑 만났는데 이거 한번 써봐, 이 문명의 힘을 느껴봐 하니까 와, 또 이게 나라다, 이게 문명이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 걔 주고선 요거 제가 따로 샀습니다. 제가 뷰티 디바이스 덕후지만은 미세전류입니다. 저주파입니다. 중주파입니다. 이런 애들은 제품을 바른 후에 걔네들의 흡수를 돕거나 하는 식으로 쓰는 거라서 저녁에 쓰기에 적합하고, 이런 무동력 마사지 제품들은 들고 다니면서 쓰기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요겁니다. 스위스 유스트에서 나온 구두치 롤온인데요. 구두치라는 거 처음 들어보시죠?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요. 어성초, 구절초 뭐 이런 것처럼 한자로 된 이름인가 했더니 아니요, 그냥 영어 이름이 구두치인 <laughs> 것이었습니다. 이 오일도 두통템입니다. 이 향기가 잠 깰 때 이렇게 흡입하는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랑 약간 비슷한 향이면서 살짝 베리 향의 달달함? 그런 것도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목 뒤에다가 구렛나루 같은데 수시로 발라주고 특히나 머리 아플 때 머리카락 위에다가 그냥 발라줍니다. 얘를 피부에다가 바르면은 맨솔에다 바른 것처럼 약간 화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머리 아픈 것도 좀 신경을 덜 쓰게 되는 느낌도 있고 향기 자체도 시원하고 멀미 안 나고 좋고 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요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프라자 호텔 더벨 스파에서 두피 마사지 할 때 얘를 발라주시더라고요. 향이 너무 좋아서 갈 때 제품 하나 주세요 해서 사게 된 거거든요. 가격대는 3만원 하고요. 스위스 유스트 인터넷 몰에서도 한 3만원대에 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얘랑 얘랑 콜라보 하잖아요. 편두통 완전 날라갑니다! 라고 하면 좋겠지만 그 정도는 아니고요. 버틸만해집니다. 한 가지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얘가 오일이다 보니까 두피에 바르면은 떡집니다. 머리에 바르는 거는 나갈 일 없을 때 바르는 걸로. 짠! 로마 샴푸입니다. 판교 현대백화점 촬영하면서 처음 사본 제품인데요. 제가 샴푸에게 기대하는 것 첫 번째, 머리를 감고 말리는 게 나한테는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하루 이상은 떡지지 않고 버텨줘야 함. 두 번째, 내 피부는 악건성이기 때문에 두피가 가렵거나 건조하거나 당기거나 하는 느낌이 들지 않아야 함. 세 번째, 잦은 탈색과 염색으로 내 머릿결은 망해 있기 때문에 샴푸에서도 어느 정도 이렇게 정리된 느낌이 나야 함. 네 번째, 향까지 좋으면 금상첨화. 다 충족시켰습니다. <laughs> 매장에서 시향을 해주셨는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소용량 요거 355ml짜리로 샀는데 야, 이거 써보니까 되게 괜찮더라고요. 샴푸를 헹굴 때 머릿결이 막 이렇게 엉키고 이런 샴푸들도 있거든요. 근데 얘는 실리콘이 안 들어갔어요. 유기농 제품이에요. 라고 하는데 머릿결도 막 이렇게 슬슬슬 손가락 잘 내려가고 그러는 거예요. 샴푸 자체가 뭐 슈퍼에서 파는 미장센, 케라스타즈 이런 거보다도 쫀득쫀득함이 있는 그런 제형입니다. 두피 전체에 도포하는 게 그렇게 뭐 수월하진 않지만은 오히려 그런 제형 때문에 이렇게 두피의 촉촉함을 유지해주는 것인가 싶기도 하고, 다만 여기 로마에서 트리트먼트도 같이 써봤는데 저는 이미 모레모 워터 트리트먼트와 리커버리 밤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모레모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여튼 이 샴푸 자체는 되게 추천할 만한 좋은 샴푸인 것 같아요. 2020년 회사원의 삶의 질을 높인 사길 잘한 것! 짜잔! 네일 아트입니다. 집에서 쪼물딱쪼물딱 하면서 만든 네일 아트 팁들이에요. 제 손톱에 붙였다가 떼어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 것도 있고 팁 자체에다가 연습해본 것도 있고 하거든요. 이걸 보고 잘했다고 하십시오. 예쁘다고 감탄하십시오. 저는 이걸 이렇게 착 보면서 내가 했지만 마무리가 깔끔해지고 실력이 늘어가는 것이 보여서 참으로 뿌듯합니다. 요즘같이 밤에 문 여는 데도 없고 집에 있는 시간이 길 때 팁 5개 이렇게 해가지고 혼자서 꼬물꼬물 하고 있으면 시간이 너무 잘 가요. 아침에 딱 눈을 떴는데 네일 아트가 너무 하고 싶어서 눈 뜨는 그런 기분 여러분 아세요? 또 회사원A 채널의 컨텐츠로서의 미래 먹거리로 네일 아트를 배운 것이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올라간 네일 아트 연장 챔피언에게서 받은 요 네일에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살살 또 바꾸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요 뾱뾱이 스톤들은 제가 어젯밤에 혼자서 그냥 붙인 거예요. 그랬더니 또 다른 느낌이 되고 손톱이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꾸며져 있는 게 기분도 좋고 집에다가 전시해놓으면 뿌듯하기도 하고 저에겐 여러모로 진짜 진짜 긍정적인 면밖에 없는 취미생활인 것 같아요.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장비 욕심녀로서 돈이 많이 든다.
네일아트 학원을 처음 등록할 때는 나는 네일아트 왕이 돼서 샵을 차리거나 네일아트 브랜드를 만들 거야 하는 원대한 꿈으로 등록을 했지만 점점 배우다 보니까 아, 그것은 아무것도 모를 때나 할 수 있는 말이었고 자격증을 딴다면 자격증 있는 self nailer로서 컨텐츠 기획하는데 도움이 되는 정도면 나한텐 충분하다 <laughs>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디자인들도 보시면은 다 그냥 저같이 생긴 거죠? 미아루체의 영향을 <laughs> 강하게 받은 그런 디자인도 있고 미우미우 네일 이런 것도 한번 만들어보고 웨지우드 찻잔 좋아하니까 약간 그 느낌 살려서 만들어보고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2020년 회사원의 삶의 질을 높인 사길 잘한 물건, 짜잔! 갤럭시 탭 7 플러스. 제가 핸드폰은 계속해서 갤럭시 1, 2, 3, 4, 5, 6, 7, 8, 9까지 쓰다가 갤노트 20으로 돌아왔거든요. 그런 와중에 태블릿은 항상 아이패드였습니다. 태블릿을 처음 샀을 때가 게임 회사 다녔을 때였는데 내 폰은 안드로이드, 태블릿은 iOS 이렇게 해놓고 두 환경 다 해서 뭐 테스트를 해보는 이런 게 필요했었거든요. 태블릿이 막 처음 나오고 뭐 그러던 때에는 갤탭은 좀 보급형이고 아이패드는 좀 고사양이고 이런 게 있었는데 이번에 갤탭 7이 너무 잘 나온 거예요. 상세 스펙을 보다 보니까 어 뭐야, 더 이상 아이패드를 살 이유가 없어졌네? 그리고 무엇보다 강력한 거, S펜. 제가 아이패드도 있고 펜슬도 별매하는 거 그것도 있습니다. 갤탭을 이렇게 멀리다가 세워놔. 유튜브를 틀어. 물리 버튼이 있어가지고
틱하면 일시정지, 볼륨 올리기, 볼륨 내리기, 뒤로, 앞으로.
다 돼! 이 S펜이 너무 강력한 거예요. 태블릿 PC는 업무용으로도 많이 쓰지만 다들 유튜브 보고 넷플릭스 보고 이런 데 쓰잖아요. 이렇게 침대에 누워가지고 거치대에 딱 걸쳐놔. 자, 볼륨 올려, 볼륨 내려, 뒤로, 앞으로. 너무 편해. 그리고 머리카락 드라이할 때도 영상 이걸로 켜놓는데요. 사운드가 진짜 크게까지 올라가서 이러고 있어도 이 음량을 최대로 해놓으면 소리가 안 묻혀. 뭐 별매이긴 하지만 키보드도 쓸만한 크기예요. 오타율 그렇게 많이 안 느껴져. 그리고 이걸로 메모하고 뭐 그림 그리고 하는데 써지는 속도, 필기감 너무 괜찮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저는 요거를 거의 영상 소비용으로 많이 쓰는데 웨이브, 티빙, 넷플릭스, 유튜브 등등의 태블릿용 어플이 아이패드용 어플만큼 편의성이 갖춰지질 않았습니다. 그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어때? 난 누워서 볼륨 올려, 볼륨 내려 이럴 수 있는데. 2020년 회사원 A의 삶의 질을 바꾼 것, 마지막은 바로 코수술입니다. 지금 코 수술을 한 지 한 2달 반 정도 돼가고 있거든요. 수술하고 나서 어느 정도는 계속 콧물이 흘렀었습니다. 한 한 달 차까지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샌가 어? 내가 비염약을 안 먹고 있네? 이런 거예요. 호흡이 참 드라마틱하게 편해진 것 같다? 까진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병원에서 답답할 때는 코 세척을 하래요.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한쪽으로 물이 질질질 이렇게 나오는 거. 도저히 그건 무서워서 못하겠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요 정도 모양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고요. 가끔가다 언니 했는데도 왜 코가 좀 휘어 보여요? 이런 댓글이 있긴 하지만은 저는 그런 댓글 그냥 눈 감을랍니다. 나한테 휜 코를 또 교정하자고 또 까자고 난 못해 못해. 그냥 난 이렇게 휜 코로 있을 것으로 아십시오. 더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은 지금은 내가 비염약을 안 먹고 있고 비염약으로 인해서 졸리지 않은 것만으로도 되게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코 수술을 주제로 한 영상이 조회수가 잘 나왔습니다.
<laughs> 수술 후 스킨케어 했던 방법, 붓기 빼는데 도움이 됐던 것들, 이런 영상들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코 수술로 인해서 또 다양한 컨텐츠 거리가 나왔다는 거 되게 저한테는 기쁜 일이었습니다. <laughs> 요건 길게는 1년까지 봐야 된다고 하니까 앞으로 종종 중간 보고를 할 수 있을 때가 오면은 말씀을 드릴게요. 2020년 집에만 있었는데 벌써 1년이 지나가다니 없던 걸로 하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생각하신 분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회사원A 채널 이 어려운 시국에도 어떻게든 살아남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실 2020년 이 감염병 시국이 되면서 회사원A 채널에서 인기 있던 시리즈 여러 개가 날라갔어요. 세계의 미용실, 스파 갔다 온 영상도 올해 올라온 게 한 개인가 그렇죠? 2020년 외출 자체에 제약이 많은 때였기 때문에 컨텐츠에도 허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하면 된다 <laughs> 정신으로 아이디어를 짜내고 짜내고 여러분이 그나마 누질러 보고 싶을 만한 영상을 만들어냈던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또 2021년 나름대로 여러 어려움이 있긴 하겠습니다만 여러분에게 좋은 심심풀이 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회사원A 채널, B 채널, C 채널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에도 여러분의 심심풀이 메이트로 계속 만나고 싶은 저의 마음 받아주길 바래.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